도반님, 삶에는 말로 설명되지 않는 고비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산다고 풀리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한다고 금세 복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때론 오랜 침묵과 기다림 끝에 아무 이유도 없이 마음이 텅 비어버리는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조용히 부처님을 찾습니다. 무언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 어떤 해답을 구하는 것도 아닌 그저 마음이 고요해지기를 바라는 작은 소망 하나로 입을 열고 조용히 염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 말은 다정하거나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깊고 무거운 마음을 품은 이들일수록 자주 되뇌게 됩니다. 이 여섯 글자를 정성껏 종이에 써내려가는 시간은 기도가 아니라 마음의 정리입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는 묵언의 수행입니다. 그 이름을 5번 쓰는 것, 그 짧은 행위 속에서 불안했던 마음이 가라앉고 흩어졌던 업의 기운이 다시 모이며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겨납니다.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 수행입니다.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의도를 담은 반복은 마음을 정화하고 업을 가라앉히고 인연의 물결을 다시 잇게 하는 가장 고요한 전환의 시작입니다. 오늘 도반님께 그 시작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 이름을 5번 쓰는 수행, 그 안에서 실제로 무엇이 바뀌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도반님, 수많은 불호 가운데 왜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는 여섯 글자를 그토록 자주 마음속에 새기고 기도처럼 부르며 마지막 숨을 넘길 때까지도 그 이름을 놓지 않으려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여섯 글자 속에 모든 중생을 향한 자비의 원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은 무량한 빛과 생명을 품은 부처님의 명호입니다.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자리에서 모든 괴로움을 건너게 하겠다는 서원을 세우신 분. 관세음보살은 온갖 고통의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따라 자비로 응답하는 존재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귀로 듣고 그 들은 마음으로 중생을 건너게 하는 이 두 존재를 한 호흡 안에 함께 부른다는 것은 단지 경건한 기도의 형식을 넘어서 내 안에 있는 괴로움의 소리와 그 소리를 듣고자 하는 자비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행위입니다. 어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은 내 안에 괴로움을 껴안는 부처의 품이고 관세음보살은 그 괴로움을 들여다보는 내 안의 자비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글자는 이 세상의 모든 기도 중 가장 짧지만 가장 넓고 깊은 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마음을 다해 이 여섯 글자를 종이에 써 내려가는 순간 그건 더 이상 남의 이름을 흉내내는 주문이 아닙니다. 그건 도반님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고통을 안고 일어서는 선언이자 업을 이겨내고 복을 허락하는 하심의 길 위에 발을 디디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과 보살의 이름은 외워서 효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느껴서 받아들여서 내가 그 이름과 하나가 될 때 그 힘이 비로소 작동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는 이 여섯 글자. 그것은 곧 내가 내 괴로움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며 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다시 비우겠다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도반님, 세상에는 의미 없는 반복은 없습니다. 마음을 담은 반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진언이 되고 진언은 업을 걷어내고 복을 담을 그릇을 만드는 시작이 됩니다. 왜 하필 5번일까요? 10번도 7번도 아닌 왜 유독 5번을 말하는 걸까요? 불교에서는 다섯이라는 숫자를 아주 중요한 상징으로 바라봅니다. 온 몸과 마음을 이루는 다섯 요소, 오계 재가자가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계율, 오근과 오력, 수행자의 다섯 가지 믿음과 힘, 그리고 오방불, 동서남북과 중앙, 다섯 방위를 지키는 부처님까지. 오라는 수는 이 세상을 구성하는 근본 질서이자 수행자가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다섯 기둥을 뜻합니다. 다섯 번이라는 반복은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고 흩어진 기운을 정돈하는 가장 안정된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는 시작이고, 두 번째는 인식이며, 세 번째는 저항이고, 네 번째는 전환이며, 다섯 번째는 안정과 수용입니다. 그래서 5번을 써내려가는 동안 도반님의 마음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다가 점점 그 글자의 진동을 맞추게 되고, 마지막 다섯 번째에 이르렀을 때 그 진동은 마음과 하나가 되어 업의 흐름을 조용히 뒤집기 시작합니다. 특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는 여섯 글자는 이미 그 자체가 완전한 원력의 언어이기에 그걸 반복함으로써 도반님의 기도는 점점 더 자기화됩니다. 남이 부르는 소리가 아니라 내 마음의 소리가 되는 것이죠. 5번이라는 횟수는 적당히 반복하다 마는 숫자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마음을 다잡고 기운을 정렬하며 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끝나는 완성의 고비이자 다음 문을 여는 마디입니다.
한 번이나 두 번 쓰고 마는 사람에게는 그 이름이 단순한 글자일 수 있지만 5번을 거듭해서 마음으로 새기는 이에게는 그 이름이 기도요, 수행이요, 인연을 바꾸는 첫 시작이 됩니다. 도반님, 이름을 5번 써 내려가는 그 짧은 시간은 기도가 아니라 결심이고 소망이 아니라 마음의 정렬입니다. 그렇게 정렬된 마음은 더 이상 외부를 구하지 않습니다. 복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을 맞이할 수 있는 그릇이 이미 내 안에 있다는 걸 조용히 알아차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지은 것은 남지 않고 닦은 것은 반드시 꽃핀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을 닦아 복을 담을 자리를 만들었다면 이제 그 복이 언제 오느냐는 도반님의 몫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하고 나서 결과를 재촉합니다. 하지만 수행자는 그 재촉마저도 내려놓는 사람입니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품되 그 믿음조차도 고요한 마음에 맡기는 것입니다. 이름을 5번 쓰고 난 뒤엔 더 이상 그 행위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그 글을 써낸 손을 조용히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부처님께 모든 걸 맡기십시오. 부처님은 알고 계십니다. 도반님의 마음을, 도반님의 괴로움을, 그리고 도반님이 감히 바라지도 못한 더 큰 복의 인연까지도. 그러니 이제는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5번 쓴 그 이름은 이미 우주에 닿았고 그 울림은 도반님의 삶을 향해 조용히 길을 내고 있습니다. 삶의 어느 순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인연과 복이 찾아올 때 그 순간을 알아차릴 수 있는 마음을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도반님의 하루를 조금 더 조용히, 조금 더 자비롭게, 조금 더 정직하게 살아가 보십시오. 그 마음 하나하나가 이미 복을 불러들이는 발걸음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도반님이 써내려간 그 5번의 이름이 도반님 삶 전체를 다시 쓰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